예, 대표님 안녕하세요. 예, 여기 지역이 그 경북
봉화군 물야면 오롱리.
물야면, 물야면이야.
예.
마을, 이게, 이, 이, 무슨 입니까?
오롱리.
오롱?
예, 오롱리.
오롱리에.
예.
고추농사 몇 년 차 되십니까?
원래 처음 짓습니다.
이렇게 잘 돼야.
예.
아니, 제가 다녀도 이렇게 비료량을 맞추는 사람이 없어요. 지금 고추뿌리 가까이 있는 비료는 이 점 이 정도 나오고, 그럼 지금 위에 저 더 깊은 쪽에 지금 한, 이게 한 사십, 삼십 센티미터 이상 들어갔을 건데, 땅도 엄청나게 깊이 들어가요.
트랙터 백만 원 아래로 훅 지나갔어요. 전기로.
이 점 일이 이 시가 있으면 여기는 제가 해줄 게 없고 맹물만 잎에 뿌려주면 됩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아, 설탕을 타가지고 뿌리세요.
예, 예.
설탕을 한 여기에 조금 영향을 줄 수 있는 설탕만 조금 주면 되겠어요.
예.
설탕을 갖다가 어, 물 스물한 마리에 일 점 오 킬로그램,
예.
거기다가 이제 약 칠 때는 그냥 우리 방제약을 써가 쓰고, 그 외 거는 이제 설탕물만 한 어, 사, 오 일에 한 번, 그것도 자주 할 필요는 없어요.
예. 예, 알았습니다.
오 일에서 일주일에 한 번.
예.
농약은 철저히 방제해 주세요. 한 그 채하라도 좀, 지금은 아직까지 한 십 일에 한 번 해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 번, 막 일주일에 한 번, 어, 방제 작업하면서 거기다가 설탕만
예.
일 점 오 킬로그램,
예. 흑설탕이었습니까?
백설탕이에요.
백설탕.
예, 그 큰 포대기 사놨고, 앞으로 이제 요게 이제 이 실에 비료량이 더 떨어지면 이제 요 밑에 호수 들어 있습니까?
예. 예.
아이고 대박. <laughs> 어째 이리 잘하셔요?
저 자동 시스템 해놨어요.
아, 여기에.
이스라엘 저거. 물이 없으면 지대로 들어가고 이래요.
<laughs> 와, 첨단 농법입니다, 이거는. 아니, 그 다른 지역에 가보면 거의 대다수가 정말 주먹구구 농법을 하거든요. 왜 그러냐면 비료를 얼마 여도 안 나오고, 비료 가보면 지금 농사 잘 짓는 고추 되는 사람들이 가보면 일 점 일밖에 안 넘어가, 일 점 삼. 근데 그 고추 조금 달리면 비료 하나 더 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엄청나게 깊이 가란 속에서 이게 비료가 있다는 거예요. 이거는 고추가 아마 큰 것이 계속 열 거예요. 잎이 엄청 진하잖아요. 두께도 두껍고. 그러면 여기 위에, 위에 이파리 전체가 다 두꺼워요. 근데 지금 이게 이제 함수량이 좋아가지고 지 자라는 만큼 계속 연다는 거죠.
근데 영양소 오신 분이 이 짝대기가 이게 고추 짝대기가 짧대요.
예. 작아요.
예. 이걸 끼우래요.
이게 작아, 작아가 못 견뎌요.
예?
작아가지고 못 견딘다고. 그물을 쳐야 돼. 양쪽에 더 꽂아, 이렇게 그물을 쳐줘야.
그물치면 안 넘어갈까요? 양쪽으로.
예, 두 개 더 꽂아야 돼요.
예, 예, 그렇죠.
이 짝, 저, 이, 이걸로서는 지금 이걸로서는 해당이 안 돼요. 이걸로서는 이, 그, 지금 이 덩치가 자라면, 어, 우리, 우리 그 선생님 키 한 줄 넘을 거예요.
엄청나게 클 건데 이게 바닥하고 이게 완전히 그 최첨단 시설을 해놨는데 <laughs> 고추밭이 아니고. 예, 그런데 지금 이 좋은 환경에서 고추가 달리면 어마어마하게 달릴 거거든요.
예. 이제 곧 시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
저 고추가. 예.
말뚝이 이게 사천 개 들어야 돼요.
예. 말뚝이를 지금, 어, 더, 예, 더 써가지고, 어, 이거 고추를 전문화를 하려면, 이게, 이게 한, 어, 육, 칠, 요 폭이, 요 폭을 갖다가 그 넓이를, 어, 잡을 때 한, 그, 뭐, 칠십이나 한 구십 정도 해가지고 디귿자리를, 그래, 디귿자로 꽂아가지고 이 높이를, 그죠?
사천 개 되는 걸. 예. 예.
백칠십을 만들어 꽂으면 백오십 되거든요. 백오십에다가 이제 그물망을 이렇게 치는 거죠. 한 세 칸, 네 칸.
이게 넓이를 칠십 전 하라 한 말이죠.
예, 칠십 전 해도 안 되겠습니까, 이게?
예, 예.
그 더 늘으면 좋은데, 어, 이 정도 더 늘려도 거의 뭐 가능하겠습니다.
예.
일 미터 정도 돼 거의 가까이 되는데, 그 그물망이 한 석자 그러니까 구십 센티미터잖아요.
예.
구십을 하면 제일 좋아요.
예, 알았습니다.
예, 구십을 해가지고,
그럼 여기서 구십에 올라가서 쳐도 되겠네요.
아, 그 네 칸을 치면 그물을 우리가 안, 안 벌리고 그냥 한다는 거죠.
예. 예, 예.
고추 올라오면 이거 옆으로 눕히 보고 이걸 고추를 눕히는 거죠.
예. 예.
그럼 또 새순이 올라가 또 열죠.
예.
그럼 조금 올라가 또 눕히었고 칸칸이 눕히는 거죠.
아, 그물을 쳐가지고.
그렇죠. 그물을 네 칸 치야 되죠.
아, 그물을 바닥 우로 친다.
그렇죠.
이 위로 치는 게 옆으로 치는 게 아니고, 또 옆으로 또 치도록 하는, 하는 사람도 있던데.
그렇죠. 예, 그거는 그 안에서 오마가 키우는 건데 이거는 힘이 좋으니까 벌셔야 돼요.
아, 우로, 위로. 아. 예, 예, 예.
그 이 오마 들이면 양이 그 저 이게 살 수가 없어요.
예.
근데 지금 어, 여기는 지금 어, 엽면 시비를 해가 할 게 아니고 내 잎에 있는 영양소, 이게 잎에 있는 영양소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
이것만 사용하면 돼요.
예.
이것만 사용해도 되는 영양소 다 있는데 지금 가져오가 많이 있다는 거죠. 그럼 이거 맹물만 뿌리면 커요.
예, 예.
그럼 갔다가 또 오고 갔다가 또 가져오고. 근데 이제 부족한 부분 이제 빨리 자라면 부족한 게 설탕이 부족하죠.
예.
그래가 이제 다음에 이게 이제 가령 이 측정기로 측정했을 때 비료분이 떨어질 때는 열매가 많이 달리 뿌면 이제 이게 갔다 올 때 있지 않습니까?
예.
이게 잎에서 영양이 뿌리로 갔다가 올라오면 고추가 먹어버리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꽃 잎이 먹을 게 없어요.
예.
그때는 이제 잎으로 영양을 줘야 되는데, 그거는 한 이게 에, 중물 이상 달릴 때, 중반 달렸을 때 이건 이게 고추 익을 무렵에 나타날 것 같아요. 이 고추가 이제 좀 벌겋게 익을 때, 이건 얼마나 좋은, 많이 달릴 거냐면 앞으로 맹물만 뿌리고 설탕물 뿌리면 종모사에 나오는 책에 나오는 고추 양보다 많이 달려요.
갑시다. 이제 이만하면 짠다.
예. <laughs>
오늘 다, 다 너무 좋아. <laughs> 저는 농사 처음 짓어요, 진짜.
하여튼 대단합니다. 아니, 그 대, 최고의 그, 최고의 A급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이 이상 더 뭐 좋을 건 없었겠습니다.
예.
근데 이게 이 점 오까지 가도 기계 측정치로 그 잘 자라거든요.
예.
지금 여기 사실은 비료를 더 줘도 됩니다.
아, 예.
예, 더 줘도 되는데 굳이 그래 할 필요까지는 없겠다는 거죠.
내일 인산가리를 주려고 근데 되겠습니까?
어, 인산가리 줄 필요 없어요.
위로.
예, 그거 할 필요 없어요.
없어요.
예, 그 지금 인산가리보다 더 급한 거는 그 설탕물 뿌려주는 거예요.
예. 연면시비 하는 말입니까?
그렇죠. 물을, 물을, 물을 먹어가지고 약, 약은 쓰면 좋겠고, 예.
약하고 섞어 돼요. 예.
물을 지금 잎에다가 그 뿌려서 잎에 있는 영양소를 돌리만 주면 되겠다고.
아, 예, 예.
예, 여기 있는 영양소가 많이 있거든요.
예.
이걸 뿌리로 보내주면 뿌리가 더 일을 많이 해가 더 빨리 자라겠다고.
예.
지금 약간 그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조금 그 쉰듯하면서 이겨내고 있거든요. 가물면 못 이기는데 이게 땅을 워낙 깊이 갈아놨기 때문에 그 환경이 좋단 말이에요. 땅 밑에. 그래가지고 수분 함량이 많으니까 견디내거든요.
예.
그래서 이거는 최고 좋습니다. 이, 이렇게 농사 지으면 고추 농사 지으면 다 대박 나기 때문에 고추 농사 안 지을 사람 없습니다.
아이, 고맙습니다.
하여튼 상당히 그, 하여튼 축하드립니다.
예. 예, 고맙습니다.
예.